어둠의 결사단장님, 이 학교에 특별한 존재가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? 그렇습니다. 뼈다귀 외에는 우리 학교 학생 중에 악마가 있습니다. 미쳤어, 미쳤어. 단단히 미쳤어. 그래서 아까 옥상에서 몰래 지켜보면서 조사를 했었지요. <laughs> 여기 있었구나, 내 먹잇감들. <laughs>
어머, 야, 화장 잘 됐는데?
이 정도는 돼야 사람들이 악마인 줄 알겠지. 역시 내 예감은 틀리지 않았어.
아, 뭐야?
이 마귀 사탄 같은 년들! 어둠의 결사단의 리더 다크엔젤이 내 년들을 소멸시켜주마! 아니, 우리 그냥 재미로 꾸민. 닥쳐라, 서큐버스! 여길 지나갈 테면 날 쓰러뜨리고 가라! 그래. 물론 실패했지만, 하지만 악마는 악마로 제압해야 하는 법. 강력한 악마를 부르는 일식을 치르겠습니다. 참깨빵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, 치즈 피클 양파까지. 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걸 다루면 더 이쁠 것 같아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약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. 네, 오프닝을 제가 아주 맛깔나게 만들어봤습니다. 3시간 동안 찍었는데 예, 2분짜리예요. 아, <laughs> 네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업데이트를 하면은 원래 얀데레 시뮬레이션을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어가지고, 네, 아마 이쪽에 가면은 아 그래, 흔히 말하면 그 만화인데 일본에서는 망가라고 부르잖아요. 네, 그 망가를 찾을 수 있는 정원에 가려고 합니다. 아, 정원이 아닌가? 그냥 미로인가? 그냥 미로, 여기, 네. 여기서 여러 망가들이 있어요. 액션, 그리고 호러, 거의 호러던데? 네, 아마도 호러 뭐 그런 망가들이 엄청 많아요. 근데 여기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그런 책들이 저기 학교에도 있는데, 네, 여기에는 망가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겠지만. 근데, 다시 돌아왔다. 우와! 우와, 쩐다! <laughs> 나 원래 여기 있었을 때 나 못 돌아왔었는데? 야, 씨, 나 운이 개좋아. 아, 깊숙이 들어가 봅시다. 네, 원래 이런 곳에 가면은, 이렇게 구석 왼쪽부터 이렇게 쭉 걸쳐서 가면은 이렇게 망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게 뭘까요? 오, 뭐야, 뭐야? 귀신가 그거야? 집에 가서 꼭 봐야겠다. 네, 그리고 망가는 집에 가면은 볼 수가 있는데 아침엔 볼 수 있어요. 아니, 아침에 볼 수 없어요. 절대 볼 수 없어요. 아침에 보면은 절대 못 와요. 학교에. 학교에 왜 와? 씨, 망가 와야지. <laughs> 네, 그런 겁니다. 네, 망가는 예술입니다. 망가는 자연스럽게 친구한테도 줄 수 없는 최고의 보물이에요. 그러니까 남한테 주면은 안 돼요. 어디 보자. 여기서 망가가 또 여기 있을 거예요. 오케이, 여기 있다. 망가. 오케이, 망가. 씨! 뭐야 이거? 이거 그니까 여자가 한 손이 스켈레톤 손이야. 거의 그런 거 있잖아요. 일본 애들 막 만화 그 썸네일이라고 부르나 아무튼 제목 거기 표지에 은근 사람들 야한 거 좋아하잖아요. 새끈한 거 좋아하잖아요. 그런 것들 지들이 졸라 야릇하게 그려가지고 사람들 잘 살 수 있게 막 이렇게 그렇게 바이럴 마케팅 하는 거예요. 아우, 요즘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졸라 배에서 꼬룩꼬룩 꼬르륵 꼬르륵. 오오오오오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뭐야? 저는 가슴이 뚫려 있어요. <laughs> 아! 이 엄청난 망가. 가슴이 없어. 구멍이야. 이 자식 호러였냐? 뭐야, 뭐야. <laughs> 아, 나 여기서 망가를, 여기 망가가 한 4개밖에 없는 건가? 이런. 뭐 자세히 찾아보다 보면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3가지만 얻고 집에 가서 야릇하게 보려고. 룰루룰루루. 잠깐만. 야, 근데 얘는 언제 움직이니? 맨날 이렇게 서있어. 오, 방금 뭐야? 방금 이상한 얼굴. 얘 웃겨. 야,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야, 언제 움직이? 야, 졸라 웃겨. 잠깐만. 내가 이거 타이밍 좋아요.
나 이게 뭐야? 병신 같아.
아, 존나 웃겨. 저장해. 아, 존나 이게 뭐야. 잠시만요. 아, 예, 아, 정수리 냄새. 아이. 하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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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존나 입술이 왜 이래? 아싸, 엽사다. 카카오톡 짜루로 만들어야지. 에이, 개꿀잼. 아, 저 새끼 은근 재밌네. 전학생이래. 저 소꿉친구 새끼. 센파이 소꿉친구. 아이, 꿀잼. 집 가서 페북해야지. <laughs> 페이스북에 카이바군 치면 페이스북 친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카데미 High School. 우리 학교도 이렇게 페이지 있는데. 에싸 컬렉션! 야, 잠깐만. 원래 같으면은 先輩 같은 거 찍어서 여기다가 올리는 게 바로 주인공 아니었어요? 아이씨, 이 새끼 <laughs> 꿀잼. 아싸, 존나 재밌다. 아, 더 크게 못하나. 아이씨, 망가봐야지 그 대신. 오, 요호 요호 요호. The horror, a horror story about young woman whose heart is. 이게 다 호러야. 무슨 다 호러야, 호러 새끼들. 응? 이거 데스노트 같아. 어떤 거 볼까? 가슴이 없는 거 볼까? 아니, 야, 이거 뒤에 심장이, 아, 심장! 아, 그렇구나. 아이, 그렇구만. 어머, 오우씨. 얘 손 한쪽이 없는 게 저거, 오, 존나 무섭네. 이거 볼래. 아, 못 보네. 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? 왜죠? 이런 씨. 올. 망가 보면 무슨 능력 같은 게 생기나봐. 아, 맞다. 이거. 맞다, 이거 새로 생겼어요. 딴딴딴딴딴딴. 이게 그 포켓몬 부금이라면서요? 아유, 댓글 많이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요즘 편입 준비 때문에 댓글을 잘 못 보고 있어요. 미안해요. 근데 오늘은 많이 볼게요. <laughs> 아, 근데 마을이 왜 이렇게 넓어? 춘천도 이렇게 넓었으면 좋겠다. 강원 사랑. <laughs> 저건 이쁘다. 어우, 사진 저런 거 찍고 싶어. 아우, 씨. 여행을 좀 다녀야 되는데. 자전거라도 살까?
까르까르.
근데 학교는 또 어디지? 학교를 찾는 게 또 씨, 이게 노가다네. 아, 저긴 병원 같고. 아닌가? 십자가기잖아. 그럼 절 아니야? 아, 절은 그거지.
천세 참월. 오케이. 응? 아, 여기 무슨 제주도야? 뭐 이런 게 있어. 아니 바다야?
아!
네, 물에 빠지면 다시 돌아옵니다. 왜죠? 왜죠? 어! 끼! 기름 만빵이요. 자전거인데요. 까르! 자전거도 기름 넣을 수 있거든요. 어? 무시하지 맙시다. 엔진이 다리야. 네. 일단 이러고 놀지 말고 <laughs> 빨리 학교나 가야겠다. 일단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네, 학교를 찾을 수 있도록 제가 직접 한번 학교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천재적인 두뇌를 봤을 때는 아마 이쪽으로 쭉, 오, 이쪽 뭐냐? 오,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빨리 학교를 가고 싶어요. 제가 이런 말을 해서 좀 이상한가? 아유, 학교는 가기 쉽진 않아. 가고 싶진 않아? 가고 싶진 않아. 오케이, 가고 싶진 않아. 학교 왜 가야 돼요? 몰라요. 요즘 바빠. 아, 오케이. 자, 학교 다 왔습니다. 여기입니다. 여기에요. 내가 예전에 봤어. 내가 예전에 이렇게 패치 안 했을 때 분명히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곳이 있었는데 바로 이런 곳이었어. 겉봐요. 여기 있잖아요. 학교는 그 졸라 어려워. 짠짜잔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하면 힘들게 올 수가 있어. 어? 뭐야? 뻥치지 마! 야! 얀데레 시뮬레이션! 어? 아니 언제 이런 게 있었어! 이씨, 앞에 아무것도 없었구만. 이런 아휴, 허무한 새끼들. 자, 오늘은 정말 아쉽지만 사실은 할 것도 없고 뭐 보여줄 건 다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나마 영상을 찍고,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보도록 합시다. 안녕. 재밌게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